오늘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0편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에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제가 한번 기도드리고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고 가까이 계신다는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은혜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다시 보니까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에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이 구절들을 보면 이 시편 기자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신관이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신관. 신관이라는 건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냐라는 것에 대한 이론을 말하는 거죠. 그렇다면 사람들은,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어떻게 처음에 이해를 했느냐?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고 가까이 계시는 분이시다라는 정의입니다. 하나님은 가까이 계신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이 평소에 가까이 계시지 않았다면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평소에 가까이 계시고 느껴지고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고 가까이 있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본질적으로 하나님은 선하고 의로운 분이다라는 정의입니다. 여러분 오늘 2절에 보니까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여러분, 누구를 악한 자라고 부른다는 말은 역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선하고 의로운 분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당연히 선하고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또 하나님은 그렇게 도덕적으로 순수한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의롭고 또 그 의로움은 수동적인 게 아니라 적극적인 의로움으로 반드시 악한 자를 진멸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라는 얘기죠. 세 번째는 하나님은 악한 자의 손에 고통당하는 연약한 사람의 편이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약자의 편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하나님이 약자의 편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이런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길을 가다가 덩치가 큰 사람이 아주 조그만 사람을 막 때리고 있으면 우리가 퍼뜩 드는 생각이 뭡니까? 아니, 왜 저렇게 힘이 센 사람이 약한 사람을 괴롭힐까? 무조건 우리 속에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당신 왜 이렇게 약한 사람을 때리느냐? 왜 괴롭히느냐? 당신 비겁한 사람 아니냐? 당신하고 덩치 같은 사람하고 싸워라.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겠죠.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강한 힘을 가진 강한 악한 사람이 약한 사람들을 괴롭힐 때 약자는 선이라는 개념이 있는 거죠. 하나님이 개입해달라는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도 약자의 편에 선다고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들이 행하는 일을 보시고 무관심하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무관심하지 않을 것이라는 거예요. 무관심한 건 불의한 것이지 않느냐는 겁니다. 자, 그럼 왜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면 왜 시편 기자가 이런 질문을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분이라면 왜 멀리 계시나이까라고 말을 하고 있고, 또 하나님이 우리 삶에 관여하신다면 왜 숨으시나이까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의로운 자를 신원하신다라고 믿는다면 왜 악한 사람이 약한 자를 심히 압박한다고 호소하겠습니까? 여기에 이제 시편에 자주 등장하는 주제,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을 오늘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깨닫는 사실이 뭐냐면, 인간이 판단하는 의로움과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와 사람의 의가 차이가 있을 수 있다. 아주 중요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취하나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다고 말씀을 하시죠. 사람은 겉으로 드러나는 현상, 드러나는 사태, 일을 보고 판단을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일의 원리, 근원을 보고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사람이 겉으로 일어나는 현상을 보고 성급해하고 초조해하고 불안해할 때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동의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시는가? 하나님은 다 근본적인 원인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시간은 사람의 시간과 다릅니다. 우리가 급하다, 빨리 빨리 빨리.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코로나 사태 처리하는 것도 한국 사람들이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빠름과 하나님의 빠름은 틀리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내가 곧 오리라고 하셨는데 아직까지도 안 오셨어요. 그러고 보면 하나님의 빨리와 인간의 빨리는 다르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애간장을 태우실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인간의 애를 태우실 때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정말 두려워하는 건 뭐냐면, 이 일을 전에 경험해 보지 않고 처음 당해보는 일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얼마나 클지 얼마나 갈지 어떻게 대처를 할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 똑똑한 박사들이 연구를 하고 팬데믹 현상이라고 그러고 별의별 얘기를 다 해도 중요한 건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하는 거죠. 그러나 이렇게 한번 겪고 나면 아하, 이 일은 이렇게 판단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구나, 우리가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럼 좀 더 수월하겠죠. 그러나 처음이기 때문에 모두가 다 두려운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뭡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하나님이 이 온 우주를 만드셨다는 사실을 믿는 것이고, 그러므로 하나님이 더 근본적인 원인과 이유를 하나님이 만드신다는 것이고, 거기서 더 나아가 이 일의 결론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해결의 방법을 마련해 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가 웬만한 신앙을 가진 사람이 아닐 텐데도 이 신앙인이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이렇게 말할 정도면 우리는 오죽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의 그 애간장을 태우시는데 때로는 우리 마음이 숫댕이 같을 때가 있어요. 사람이 난 더 이상 못 참겠다. 하나님 도대체 어디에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뭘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생각이 되고 정말 자포자기할 상태까지 갈 때가 있죠. 그런데 만일 영원히 영원히 내버려 두셨다면 시편 기자는 이 내용을 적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왜? 쓸 얘기가 없으니까. 그러나 시편 기자가 이렇게 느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원히 버리지 않으셨다는 그 결과가 이 시편을 쓰게 된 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개입하셨으니까 시편 기자가 뭔가 남길 만한 간증이 있었고 또 사람에게 쓸 만한 신앙의 고백이 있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이런 감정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이 글을 쓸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그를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 처음에는 애간장을 막 태우게 할 때가 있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은 그의 삶에 그러나 개입하셔서 하나님이 당신의 의로운 목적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왜 우리의 애간장을 태우시는가? 우리가 이걸 조금 더 고민해 보면 이것은 하나님과 우리가 씨름하는 면이 있고 하나님을 설득하는 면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정말 이 말씀을 통해 배우는 사실은 뭐냐면 우리는 시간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대면하는 싸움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대면하는 시간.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당신이 이제 죽는다, 그런 소식을 통보를 받았을 때 그가 벽을 대면하여 하나님 앞에 울면서 기도를 하죠. 근데 그 기도 내용이 뭔 줄 아십니까? 이 한마디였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뭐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내가 한 달만이라도 뭐 1년만이라도 하나님 내가 살고 싶습니다. 그러면 여한이 없겠습니다. 하나님 그것만이라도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한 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지금까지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까? 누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누가 신실하고 성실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말이 우리에게 주는 귀한 교훈이 뭐냐면, 나는 죽음 앞에서 고통하고 좌절하고 절망하고 어쩔 줄 몰라고 다 포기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나는 죽을 때 죽더라도 하나님 앞에 서겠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그 자리에 서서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자세가 귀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려두시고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그곳을 떠나기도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합니다. 너는 돌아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다 하라. 그리고 내가 그에게 15년을 생명을 더하겠다라고 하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설득이 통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럼 왜 그렇게 역사하시느냐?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은 이 시간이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달아보는 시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하나님과 씨름하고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은 어쩌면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방법은 몰라요. 결론도 몰라요. 그러나 결론의 중요한 결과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과정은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에 믿음의 기도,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 앞에 있겠습니다. 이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귀한 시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이 귀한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 히스기야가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을 찾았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또 우리의 결과 되신 하나님을 발견하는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함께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 제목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드려야 한다. 하나님과 대면하는 씨름을 해야 된다. 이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제 이 기도를 끝낸 이 시간에 여러분 같이 무릎을 꿇고 믿음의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